Dirty sexy 오빠 또 한 번 무대를 적셔 rain effect 나비 효과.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네.
모르코님 138번째 추천 감사합니다.
야, 내가 드래곤 먹다가 뒤질 것 같은데.
벌레 같은 PD 방송만 보는 사람님 239번째 추천 감사합니다.
아, 누구 왔다.
제압되었습니다.
야, 빼. 박보검 닮았다? 고맙다. 어. 좋았다. 어. 이거 다이브 당하면 좆되는데, 이거. 어.
적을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재승이 이렇게 화면 이렇게 초대 이렇게 눌러놓자. <laughs> 재승이 형 이러고 게임하고 있다가 이러고 게임하고 있다가 이러면 그냥 바로 그냥 이렇게 달려가야지. <laughs> 아니 씨발 카카오TV에 있을 건데, 카카오TV에 있을 건데, 개새끼야.
8 조직님 151번째 추천 감사합니다.
카카오TV에 있을 건데. 어. 좋았다.